자, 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첫 번째, 두 번째 조건에서 a, b를 찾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조건부터 한번 해볼게요. limit x가 무한히 갈 때, x가 무한히 갈 때 x 빼기 사분의, 자, 그 다음에 루트에 얼마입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요게 극한값이죠. x가 무한히 가면 무한히 가고요. 위도 무한히 가겠죠. 자, 무슨 형태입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야. 분모도 무한히 가고요. 분자도 무한히 가겠죠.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의 극한은 어떻게 풉니까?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모 분자를 나눠서 계산하죠. 자, 분모의 최고차항이 x니까 분모 분자를 뭘로 나눕니까? x로 나눠줍니다. 자, 그러면 x로 나누면 일이고요. 여기는 x분의 사가 되는 거겠죠. 자, 그 다음에 루트 안에서 x로 나눌 때는요, x제곱으로 나눠주시는 거 이해갑니까? 자, 그래서 x제곱으로 나눠주면 일이고요. x분의 사고요. 그 다음에 x제곱분의 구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x로 나눠주면 x분의 삼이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갑니까? 자, 그러면 x가 무한히 가면 여기는 영으로 갈 거고요. 그래서 일 빼기 영으로 가까이 가고요. 그 다음에 분자는요, 일 빼기 영 더하기 영으로 가까이 가니까 일로 가까이 가겠죠. 일 빼기 영. 자, 그러면 얘는 일분의 일로 가까이 가니까 일입니다. 자, 요 값이 얼마야? a인 거야. 여기까지 됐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여기다 써볼게요. limit x가 사로 갈 때 다시 한번 써보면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자, 그 다음에 루트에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구 빼기 삼의 극한인데요. 자, x가 사로 가면 분모는 어디로 갑니까? 영으로 가고요. x가 사로 가까이 가면 십육 빼기 사로 가까이 가면 십육 플러스 구로 가까이 가죠. 자, 그렇게 돼서 얼마? 루트 구로 가까이 가는 거네. 루트 구는 삼이죠. 삼 빼기 삼은 영으로 가까이 가니까, 자, 영분의 영꼴의 극한입니다. 영분의 영꼴의 극한. 자, 영분의 영꼴의 극한은 어떻게 계산하시는지 아십니까? 자, 영분의 영꼴의 극한은요, 어떻게 더라? 유리화를 시키잖아. 자, 그래서 얼마를 곱할 거냐면요. 자, 이거에 유리화를 시켜주기 위해서 켤레로 곱할 거야. 자, 어떻게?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구 플러스 삼 요렇게 됐고요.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구 플러스 삼 이렇게요. 자, 이렇게 곱한 다음에 계산을 해줄 건데요. 자, 한번 어, 유리화를 한번 해볼게요. limit x가 사로 가까이 갈 때, 자, 분자 유리화 해주시면 이거 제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 써볼게요. 근호 벗겨져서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구가 돼서 이렇게 없어지겠네요. 자, 그러면 이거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가 분자에 오는데 x를 끄집어내시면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밑에는 x 마이너스 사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 루트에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구 플러스 삼 요거가 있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는 영분의 영꼴에서는 영이 되는 인수들을 삭제 삭제, 얘가 삭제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걸 계산하시면 되는데 x가 사로 가까이 가면 분자는 사로 가까이 갈 거고요. 자, 그 다음에 x가 사로 가까이 가면 루트에 십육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구니까 루트 구, 루트 구는 삼이죠. 삼 더하기 삼이니까 육으로 가까이 가겠네요. 자, 그래서 이거의 극한값은 삼분의 이. 자, 그래서 얘가 b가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그래서 세 배의 a, b를 구해달라고 했는데 세 배의 a는요, 아까 구했던 거. 자, a가 일이었던 거 일 곱하기 b는 얼마였죠? 삼분의 이였으니까 삼분의 이. 자, 그래서 곱해주시면 얼마가 됩니까? 이가 되겠습니다.